오늘은 가을가을한 불일폭포 자연관찰로의 숨겨진 이야기를 찾아 떠나볼까 합니다. 입구에서부터 이 점 사 킬로미터에 이르는 관찰로는 숲내음 맡으며 천천히 걷기에 딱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옛날 우리 조상들이 찾고자 했던 청학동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과연 지금도 청학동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다란 바위는 고운 최치원 선생이 청학을 불러 타고 다녔다는 설화가 전해지는 바위입니다. 청학은 태평 시절과 태평한 땅에서만 나타나도 운다는 전설의 새입니다. 신라시대 유학자인 최치원 선생은 사십 대 초반의 나이로 관직은 버리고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며 글 쓰는 일에 매진하였다고 합니다. 세상에 알려진 최치원 선생의 마지막 행적은 가야산 해인사에 머물렀다는 것인데 그 후의 행적은 묘연하다고 합니다. 혹시나 최치원이 지리산 청학동에 들어와 신선이 된 것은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꾸불꾸불 산길을 따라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넓고 평평한 곳이 나타납니다. 이곳은 불일평전입니다. 고려말 문인 이인로는 무신정변이 일어난 후 세상을 떠나 은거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오래전 어떤 노인에게 들은 지리산 청학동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지리산 안에 청학동이 있으니 길이 매우 좁아서 사람이 겨우 통행할 만하고 엎드려 수리를 가면 곧 넓은 곳이 나타난다. 사방이 모두 옥토라 곡식을 뿌려 가꾸기에 알맞다. 청학이 그곳에 서식하는 까닭에 청학동이라 부른다. 아마도 옛날 세상에서 숨은 사람이 살던 곳으로 무너진 담장이 아직도 가시덤불 속에 남아있다. 그는 청학동에서 여생을 보낼 생각으로 모든 짐을 다 챙겨 지리산 청학동을 찾아왔지만 청학동을 찾지 못하고 쌍계사 입구에 쌍계 성문 바위까지만 갔다가 되돌아갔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인로가 찾지 못한 청학동이 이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해발 약 오백팔십 미터인 곳에 이렇게 넓은 평전이 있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불일평전은 예전에 야영장으로 이용되었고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사람도 살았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고 병규화 씨는 나무와 병을 이용하여 벽을 쌓은 독특한 집을 지어 살았는데 지금은 집의 일부만 남아있습니다. 집 앞 정원에는 통일을 염원하는 한반도 모양을 한 조그마한 못이 있는데 반도지라고 합니다. 반도지 뒤편 언덕에는 많은 돌을 쌓아 만든 아기자기한 돌탑군이 있는데 소망탑이라고 불렀습니다. 불일폭포 옆에 위치한 불일암입니다. 불일암은 이곳에서 수도하던 지눌이 입적하고 난 뒤 불일보조라는 시호를 받음으로써 암자의 이름이 불일암이 되고 더불어 그 옆에 폭포도 불일폭포가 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지리산 국립공원 사무소에서는 기록에서만 찾을 수 있었던 완폭대 각자를 발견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는 경상남도 기념물 제이백구십칠 호로 지정된 문화재입니다. 불일암 바로 앞에는 십여 명이 앉을 만한 바위가 있었는데 그 바위를 완폭대라고 하였습니다. 완폭대의 폭은 불일폭포를 말하는데 불일폭포를 완상하며 노니는 바위, 불일폭포를 즐기며 구경하는 바위라는 뜻입니다. 완폭대는 불일폭포와 청학동 경치를 즐기던 곳이었습니다. 청학동을 유람하던 선비들의 유람록에서 자주 언급되고 유람록에서는 이 석각이 고운 선생이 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일폭포는 지리산 국립공원에서 가장 큰 폭포입니다. 장엄하고 아름다워 지리산 십경의 하나로 높이만 해도 육십 미터입니다. 불일폭포 끝자락에는 학연이라는 연못이 있고 그 밑으로는 용추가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달리 보이긴 하지만 불일폭포를 정면에서 보시면 학이 날개를 펼치고 있는 형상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이시나요?
불일폭포는 최치원 선생이 즐겨 찾던 곳입니다. 설에 의하면 최치원의 문장력이 어찌나 뛰어난지 최치원 선생이 원폭대에서 불일폭포를 바라보며 시를 읽거나 노래를 부르면 학연에서는 청학이, 용추에서는 용이 나와 춤을 추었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옛 선조들이 찾고자 했던 청학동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청학동은 어떤 곳인가요? 스스로의 이상향을 꿈꾸며 앞으로 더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